글쎄요, 뮤지컬이라는 장르가 아무래도 뮤직, 음악이라는 큰 틀 안에 있기 때문에 아더라는 인물이 표현해내는 감정을 음악적으로 어떻게 표현해낼 수 있을지를 굉장히 집중적으로 봤고요. 또한 뮤지컬이라는 작품 자체가 공동 작업이니만큼 여기에 함께하고 있는 많은 캐릭터들과 함께 유기적으로 스토리가 촘촘하게 짜여질 수 있도록 그 기반을 담아놓는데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오늘은 부득이하게 자리하지 못했지만 함께 노력하고 또 고민한 또 준수, 또 도겸 배우 이렇게 함께 아더라는 캐릭터를 보다 선명하면서도 더 유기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에 대해서 함께 고민했습니다. 그런 성장의 과정들을 집중해서 표현하고 싶고 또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직접 눈으로 짧게나마 확인하셨지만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최고의 스케일과 또 최고의 제작진들, 배우들이 함께 모여서 만들어 나간 최고의 결정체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좋은 기사, 또 좋은 소문, 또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